브라움이요?
듬직한 심장이 되어드리지.
소라카를 할까요, 제가? 브라움이 날래나? 저기 오른 없죠? 음. 제 코인이 아니고 베이가 코인을 타시는 게 베이가 엄청 잘하실 것 같은데. 브랜드 브랜드 궁을 마, 막으면 다행인데. 카서스가 있어? 아, 그러네. 저쪽 카서스가 있네. 이거 어떻게 막냐? 내, 내가 이걸 방패를 천장으로 들면 참 좋을 텐데. 이걸 뭘 해야 되지? 힐을 해야 되나? 어, 이거를 씨씨기가 확정 씨씨기가 있는 거 아닌가? 이거 뭐 해야 되지? 이거 수호자를 가야 돼? 아니면 이거 여진을 가야 돼? 님들아, 이거 좀 알려줘. 수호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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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호자 오케이. 저 투표 없습니다. <laughs> 음, 수호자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우, 목 아파. 카서스, 브랜드, 바루스. 탐켄치만 어떻게 좀 하면 애들은 좀 몸이 약하긴 한데 빨리 잡는 게 가능한가? 리븐 마이 베가. 어, 투표 오늘 없어요. <laughs> 투표율이 너무 낮아서 좀 없애보려고. 이번 주는 좀 시범 삼아 없애보고 유월 달부터는 아예 그냥 없애려고요. 그, 그 말이 그 말이죠? 오늘부터 안 한다는 얘기죠? <laughs> 망령의 두건이요? 제가요? 그 에피 그거 그거죠? 제가 천이백 원짜리 맨날 사는 거, 아까도 샀던 거. 정령의 형상 하위템. 적투가시? 적투가시가 뭐야? 그게 뭐야? 좀 아주 쉬운 영어 좀 설명. 쉬운 영어로. 스승님의 오더? 베이가님의 오더를 따르라는 얘기인가요? 아, 적응형 투구를 가시라는? <laughs> 적투가시가 뭐지? <laughs> 가시갑옷이랑 비슷한 건가? <laughs> 가시를 가라는 게 아니라 삐죽삐죽 가시를 생각했어. <laughs> 적응형 투구 알겠습니다. 말 자꾸 줄이지 마요. 엄마들 말 자꾸 줄이면 피곤해. 무슨 말이야. 라떼는 말이야. 줄임말 잘 안 썼어요. <laughs> 오랜만에 하니까 잘 안 돼요. 난 항상 안 돼가지고 잘 모르겠다. 나이 먹었지. 많이 먹었지. 서른일곱이면 많이 먹었지. <laughs> 같은 삼십 대끼리. 나는 이제 뒤에 치, 삼십칠 해서 받침이 붙거든요. 그래서 후반, 후반, 후반. 음, 적응 두, 아, 이거 가면이구나. 얘, 아닌데? 어디 갔어? 왜 없어, 여기에? 여기로 가야 되네. 적응 투가 이거잖니. 그렇지. 이거 가고 이백 원. 음, 가자. 음. 음.
응. 어이, 무지개 무지개. 우후, 영차. 아, 근데 저거 뭐야? 하늘에서 떨어지고. 아야야야. 카서스 스킬을 못 막잖아. 아니 뭐야, 베가가 맞춰놓은 거도 못 맞춰. 하, 이거 뭐야 이거 막대기? 이건 뭐야? 이거 또 누구 스킬이니 저 막대기는? 이걸로 저 혓바닥이나 막을 수 있으면 다행이다. 음. 음. 뭘 막을 수 있었지? 바루스가 기 모아서 쓰는 거? 뭐 그런 거 막을 수 있나? 아우 아파. 아우 아파. 야, 뭐 내가 대신 맞아주긴 했는데 잘 모르겠다. 이거 뭘 가야 되냐? 주고받았네. 야, 잠깐만, 내가 지금 큐선만 했는데? 뭐 선마 해야 되지? 이선마 했던 것 같은데? 아이, 짧아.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나도, 나도. 아, 아, 나는 안 죽을래. 응. 음, 어이구, 뭐야. 깜짝이야. 어디서 튀어나온 거야, 쟤는? 아, 방패! 아, 지금 방패 많아. 아, 마나 없었어. 아! 잠깐만, 내가 이걸 선마한 게 맞나? 지속시간. 아, 방패 오래 들고 있는구나. 아, 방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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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큐 선마가 날래나? 아까 적응해 두라 그랬지? 음. 타오름? 힐이 안 들어간다고? 뭘 선마해야 되지? 아, 둔화를 건다. 둔화를 거는 게 좀 좋아 보이는데? 여기서는? 아닌가? 으차. 아유, 혓바닥을 맞고 싶었는데. <laughs> 혓바닥을 맞고 싶었지만 잘 안 되네. 아야, 먹었다, 먹었다. 음. 어떻게 해야 되지? 어, 위험해. 으, 아야, 아야. 야야야, 어딜 들어와. 됐어, 됐어. 때렸고. 어디, 어디, 어디. 나도, 나도, 나도 같이 때려, 같이 때려, 같이 때려. 뇌진탕, 누가 뇌진탕 좀, 뇌진탕 좀. 뇌진탕 좀! 야, 어디다 때리냐. 아이씨, 거꾸로 됐어, 큐를. 어, 도망가자. 도망가고, 빠져있다가, 다시 가서, 큐를 던지면, 죽고, 카서스한테 스킬 계속 쳐맞고, 아, 안 된다! 아이야, 살았다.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어, 내가 지키고 막고 막아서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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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야야야야야야야야 야, 마나 없다. 야, 궁 쓰고 싶은데. 아, 궁 궁 궁 궁 궁 궁 궁 궁 때려줘. 못 때리냐? 아이씨, 못 때린다. 아이씨, 죽기 전에 궁 쓰고 싶었어. <laughs> 어? 아, 얘 산다. 아이씨, 좀비 같은 놈. 저기 사네. 아이씨. 뭐? 트리플 킬이라니. 아이씨, 궁, 아이씨, 궁 쓰지 말걸 그랬나? 아니, 너, 너 어차피 죽을 것 같아가지고 그냥 쓰긴 썼는데. 내 이거 좀 사갈게, 님들. 아이, 아이, 목말라. 어떻게 안 되나? 이거 사가지고. 오, 카서스. 아, 카서스 껄끄러워. 카서스, 바루스, 리산드라. 내가 뭘 할 수 있지? 카서스는 내가 뭐 어떻게 해줄 수가 없는데. 리산드라가 그거 뭐지? 얼음 이렇게 쏘는 거 그걸 내가 막을 수 있나? 이로? 응? 그게 돼? 아야, 아야, 아야. 안 되겠지? 리산, 잠깐 되나? 야, 리산드라야, 그거, 그거 좀 써봐. 그거 발톱같이 생긴 거. 됐다, 됐다, 됐다. 들어가고. 아이고, 어디 갔어? 들어갈라 했더니 없어졌어. 으차. 한번 때리고 빠지고. 으차. 으차. 저기, 저기, 으아 하는 거 잘 봐야 되는데. 살아 돌아와라. 어디 갔어? 뭐야? 어디 갔어? 순간이동했어? 누가? 어디 갔지? 어, 뭐야? 들어갔어? 언제 들어갔어? 아, 나 원. 에이, 에이, 에이. 아이, 아이씨, 아야야야야야야야야. 살아야 돼. 우린 살아야 해. 아, 아, 아. 아이, 또 들어간다고? 아야! 아, 방금, 방금 돌아왔는데 또 간다고 그걸? 야, 얘 느려져라. 느려지면 때리면 장사 없지. 야, 아야, 됐다, 됐다. 아유, 살았다. 오, 리븐 저걸 들어가서 다 잡네. 신기하네. 마나도 없는데. 아이고, 힘들어. 유미요? 그러게. 유미 궁금하긴 하다. 그거 나 처음에, 처음에 아니라 그냥 어디서 봤지? 되게 붙어있던데 그냥 원딜한테? 나 보신 줄 알았어. 그, 계속 붙어있는 거야 그거? 자, 챔피언한테? 기생충이야? <laughs> 고양인데?
아이고, 저기 안 맞네. 으아, 우르르 들어가자. 다 때려잡아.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아, 아, 나 뭐, 뭐 속박 맞았어. 아이라이. 기생한다. 완전 보시네. 되게 웃긴다. 그 다른 애기는 보시랑 뭐가 달라? 거기서 아이디어 착양, 착안, 착안한 거 아니야? 뭐가죠, 선생님? 헤르메스를 가야 되겠지? 맞나, 헤르메스? 일단 신발을 사. 닌탑을 가야 되나? 맞는 것도 아픈데. 닌탑을 갈까? 적응형 투구가 있어가지고. 유미. 유미가 서포터예요? 서포터겠지. 일단 봐, 일단 막아봐. 일단 최대한 막아. 으. 뇌진탕! 아야야야야. 야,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일단 물약을 좀 빨고. 야야, 어이, 뭐 다 어디 갔어? 우리 팀 다 어디 갔어? 어이야! 올라리, 우리 팀 다 어디 갔대? 이런, 씨. 어. 어여여여여. 그러게. 아! 이씨. 야이, 야이, 야이. 야이. 무서워, 저기. 조합이 좋아 보여. 뭐 지켜주는 애도 있고, 딜도 되고. 내가 다 받아치기에는 한계가, 한, 무리대, S. 아야, 아야, 아야. 음. 서포터구나. 어휴, 저걸 방패로 맞느니 피하는 게 낫겠다. <laughs> 굳이 저걸 맞을 필요는 없지, 그지? 야, 어디 가냐? 같이 가자! 오! 우와. 야, 궁 튀기는 건 어떻게 안 된다. 궁 맞아라! 내 궁을 받아라! 마나가 없지만. 야, 야, 이게 다야? 이게 다야? 얘는 왜 이렇게 안 죽어? 야! <laughs> 쟤는 왜 안 죽어? 야, 내 궁도 맞았는데, 쟤는 탐캐치는. 내가 뭐 가야 되냐? 기세맹세 갈까? 동료를 지정해서 방어력을 추가로. 버스의 맹세. 버스의 맹세 누구한테 걸지? 지금 우리, 우리, 우리 팀에서 딜을 누가 하고 있어요? 베이가가 해요? 마이가 해요? 리븐이에요? 이거 누구한테 맹세를 해야 되냐, 이거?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맹세 누구한테 하지? 마이 혼자 고생 중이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래? 야, 마이 니 너무 빨리 가서 내가 따라갈 수가 없어. 어디 갔어? 아니, 마이가 안 보여. 우리 팀인데, <laughs> 우리 팀인데 내가 안 보여. 음.
아, 아, 야, 내가 어그로 먹었다. 아, 내가 어그로 먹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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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이고, 마이야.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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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기절 맞는다고? 아, 아, 아. 뭐야, 얘 또 왜 여기서 나와? 넌 왜 여기서 나와? 야, 네가 여기서 왜 나와? 받아라, 뇌진탕. 이거 혼자 오면, 혼자 오면 어쩔 건데? 혼자 오면 어쩔 건데? 어디 갔어? 야, 어디 갔어? 지키고, 막고, 막, 뭐, 막고, 일단. 나 죽고. 야, 난 이미 틀렸어. 어, 사나, 이걸? 이걸 사네? 이걸 사네? 깡총 가서 막고, 방패로 막아주고, 힐하고, 때리고, 아씨, 궁 나한테 쓴다고! 아, 야야야야야야야야, 이걸 산다! 오! 야, 이걸 우리가 해냅니다! 이 어려운 걸. 이 어려운 걸 우리가 해냅니다! 와, 우리 잘한다! 어떻게 되냐? 야, 이거 어떻게 되냐? 어떻게 되냐? <laughs> 이거 어떻게 되냐, 이거는. 카서스 궁은 어떻게 되냐? 와, 혼자였던 탐켄치가 이걸 이렇게 되네. 와, 이걸, 이걸 해내네. 기적 같은 걸 우리가 이걸, 이 어려운 걸 해냅니다. 야, 이것이 팀워크인가? 와, 와, 우리 잘한다. 와, 그 실패로 살았어. 누가 날 이렇게 살려줬니? 소라카니? 응? 어이구, 이런. 오지 마라. 아이씨, 이거, 이거, 이건 죽겠는데? 꼼짝없이 죽겠구나. 오지 마라. 아이씨, 나도 죽어야 되나 이거? 나 죽어야 되냐 이거? 뭐, 이거 내가 죽어야 돼, 살아야 돼. 이거 죽을까? 아니, 죽어야 되나 이걸? 이거 살았네. 이게 살았, 살길 잘한 걸까? 난 잘 모르겠다. 괜히 살아가지고. 살고 싶었어. 살고 싶었어. 어, 아! 아! 피함! <laughs> 죽음을 각오하고 타워를 막으라고요? 제가요? 제가요? 어, 막 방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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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패 들어, 방패, 방패 들고 얘 나오면 큐. 어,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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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와, 난 죽겠다, 씨. 뭐야, 내가 마지막까지 살아야 돼. 이거 유령 누구냐? 타워 막았잖아요. 죽음을 각오하고 타워 막았잖아요. <laughs> 그게 막으라고 막힙니까? <laughs> 뭐 오더가 그래. <laughs> 뭐, 그냥 이기라 그래 그냥. <laughs> 이기세요. <laughs> 그 오더가 낫겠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체력을 올리자. 음, 체력 올릴 게 뭐 없을까? 음, 체력 올릴 거 없을까?
어딨어? 으아, 마이가 간다! 아, 뜨거, 뜨거, 뜨거. 씨. 으, 힘들어. 어디 갔어? 마이 어디 갔어? 아우, 아파, 아우, 아파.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다 어디 갔어? 킬 자꾸 막네, 왜? 늦어졌다! 때려라! 아, 아야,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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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기다려. 야, 야, 막아, 막아, 막아. 때려, 때려, 때려. 포탑 때려, 포탑. 됐다, 됐다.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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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때릴 수 있어, 때릴 수 있어. 혓바닥 막아주고. 혓바닥 막았지롱. <laughs> 혓바닥 막았지롱. 아, 피했지롱. <laughs> 혓바닥 맞고 피해주고, 무빙. 하하! 봤냐? 응? 봤냐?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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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다 죽으면 다 밀린다고? 아, 그래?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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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그럼 빼, 빼. 아, 선방했다. 어, 힘들었다. 어. 어휴. 오지마. 아, 저, 저 되게 거슬리네. 저 탐켄치. 먹어, 먹어, 먹어. 어. 빠지자, 빠지자. 마이가 오면 다시 싸워야 되는 거지? 어. 오케이, 오케이. 기다리고 있어, 기다리고 있어. 어. 아야, 아야. 어, 어서 와. 너에게 맹세해야 되니까. 어디 갔어? 아야, 내가 죽는구나! 아, 내가 녹네. 아, 마이 형 지켜주고 싶었어. 내가 타릭이었으면 당신을 지켰을까? 뭐 미쳐 날뛰겠다고? 미쳐 날뛰면 되나? 막긴 막나? 못 막나? 아유, 야, 소라카 혼자로는 무리 같은데. 아, 뭐 없나 방법이? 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됐다.
또, 또? 연쇄 타격? 그게 뭔데?
파괴되었습니다.
소라카 오모그 아직 안 나왔어? 그 기, 저 버텨야 돼? 나는 나왔는데. 내가 소라카, 아, 내가 어디가, 아, 그걸 맞네. 아이, 아이, 나 원, 참, 나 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laughs> 야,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내가 너랑 싸우는 건 좀 에바고. 잠깐만. 내가 너랑 싸우는 건 에바고. 이렇게 하면 되지. 엄마 친구 왔다, 이 자식아. 야, 뇌진탕 받아라. 받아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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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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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어디 갔어? 야, 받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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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야, 씨, 친구들을! 야, 친구들 이렇게 너무 많네. 친구 너무 많다. 살려주세요. 친구들이 너무 많아요. <laughs> 친구들이 너무 많아. 아, 뭐야, 쟤 왜 이렇게 피가 많이 찼어? 뭐야, 쟤. 흡혈 있어? 오, 금방 차네. 어, 나? 아, 안 맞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어휴, 힘들어, 씨. 아, 쉬마려. 어, 탐켄치가 너무 껄끄러워요. 어휴. 어떻게 되냐, 야. 내가 너를 어떻게 지켜야 되냐. 어, 아야, 야, 내가 맞았어, 내가 맞았어, 내가 맞았어. 야, 야, 궁튀기다, 궁튀기다. 궁튀기다. 아이, 뜨거라, 씨. 아야야야야야. 아야야. 아이, 브랜드 궁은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네. 어, 저걸 처치했대. 뭐, 일단 방패를 들고, 방패를 들고. 어이, 야, 이거 어떻게 되냐? 이거 맞아야지, 뭐 어떻게. 아이고, 나 죽네. 나 죽네. 나 죽어. 이씨. 아, 정말. 아, 카서스만 없었어도. 아, 카서스. 카서스, 카서스. 아, 뭐 없을까? 아, 내가 이걸 간다는 게 아까. 아이, 이걸 갔었어야 됐는데. 아이. 아, 이거. 아이씨. 왜, 뭔 일 있었어? 왜 웃어? 뭔 일 있었음? 궁금해. 궁금해. 돈이, 이거, 이거 살 수 있지. 응, 됐다. 산 데까지 사. 다 사. 얼어붙은 것들이 나오면 좀 저쪽이 좀 늦어지면 도움이 되겠지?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같이 가자! 잡아라! 저놈 잡아라! 야, 그렇게 나 이렇게 짧냐, 걸음이. 같이 가. 나도 돕고 싶어. 에이, 이런. 아야야야야. 어디 갔어? 야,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야야야야야야야야. 어디 갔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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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살고 싶어, 살고 싶어. 야, 야, 더블유가 계속 안 써지냐? 내 기세맹세 누구한테 썼지? 워모그가 나오기 시작한다.
으. 아! 맞았다. <laughs> 안 돼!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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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왜 들어갔어? 언제 들어갔어? 언제 들어갔대? 언제 들어갔대? 안 돼! 소라카마는. 오! 어디, 탐켄치. 어딨어? 나, 나 여기 있다. 나 여기 있고. 나 여기 있고. 가서 깡총. 깡총. 나도 깡총. 나도 깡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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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패 막아. 막아, 막아, 막아. 어딨어? 어딨어? 얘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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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잘한다. 우리 팀 잘한다. 우리 팀 잘한다. 이 잘한대. 개잘함. 우리 팀 개잘함. 우와. 아, 잘한다. 야, 이제 소라카 이제 어묵어 나무리 이김. 우와. <laughs> 좋았어, 좋았어. 빨리 가자. 빨리. 빨리 가서 나도 때려. 어. 억제기 됐어, 됐어. 오케이, 나와서. 아야야야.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laughs> 어? 이걸 사네? 아, 소라카 궁이 있지? 맞다. 아, 맞다. 우리 소라카가 있지? 맞아. 소라카가 카서스 카운터잖아. 맞지? 어디 갔어? 야, 마이 형 어디 갔어? 어. 어. 어, 긴장돼. 어, 긴장돼. 뭘, 뭘, 뭐가 나를, 저기서 나르는 게 뭐가 중요한 게 있지? 내가 뭘 막아야 되지? 여기다가, 호로로로로로로. 아, 아, 아. 안 돼, 지켜야 돼. 누굴 지켜야 돼? 얘를 지켜야 돼? 으, 빠지고, 으, 맞고, 방패. 으, 빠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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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지고. 인원수가 부족하다. 인원수가 부족하다. 아우씨, 카서스를 같이 데려왔다고? 미쳤네. 오우씨, 아야, 카서스를 같이 싸워야 되잖아, 이러면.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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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어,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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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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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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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아, 뜨거, 뜨거, 뜨거. 아, 뜨거, 뜨거. 어, 뜨거, 뜨거. 어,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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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뜨거, 뜨거. 아, 뜨거. 오이씨, 뭔데 이렇게. 아이고, 씨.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야야야, 무릎을 꿇으래. 어떻게 해야 돼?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어디가, 어디가? 야, 누구 들어갔어? 아, 마이가 들어갔구나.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아이고, 씨. 야, 마이 어떻게 했어? 마이 죽었어? 안 죽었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야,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야, 마나가 없어. 마나가 없다고. 마나가 없어. 마나도 없고. 나, 나 보이는 거 어디 갔어? 나 왜 여기 있어? 야, 야, 나 어디 있어? 여기, 여기 있다. 야, 나. <laughs> 야, 야, 바루스를 아까 분명히 딸피였는데 내가 바루스한테 뭐 가질 못했다. 아, 아, 나 바루스 피 오졌다. 저 바루스 어떻게 잡냐? 아, 힘들어, 씨. 밀리나? 또 소라카 혼자 남았어. <laughs> 아, 끊기면은 지나? 한 번 잡을 수는 있다고? 잡아야 말이지. 아, 힘들어. 아, 이거 뭔데 이렇게 손에 땀나지? 잡을 수는 있다고? 잡아야 말이지. 잡자. 잡고 이겨야 되는데. 화이팅! 어휴. 나 어딨어? 나, 나, 나. 빨리 미니언한테라도 붙어서 빨리 가. 마이 어디 갔어? 마이. 내가 아직 안 갔어, 님들아. 자, 다음. 누가 들어갈 거야? 누가 들어갈 거야? 들어가니? 아직 안 들어가니? 아우, 아파, 씨. 브랜드 궁 맞으면 너무 아파. 브랜드 궁을 내 눈으로 보고 맞은 적은 없긴 한데 되게 아픈 건 브랜드 궁을 맞은, 맞아서 그런 것 같아. 느리게 하는 것도 아니고. 이게 이렇게 오 대 오로 싸웠을 때 우리가 승산이 있나? 오. 어딨어? 여기 있다. 저쪽에 씨씨기. 누가 누굴 타고 들어와서 궁 쓰고 E 쓰고 Q 쓰고가 되나? 어우, 깜짝이야. 우. 내가 먼저 선 궁을 쓰면 안 되는데. 어, 그러니까 엄청 길어지는데? 이거, 이거 실수하면 지는 거잖아. 음. 그거 뭐 어떻게 해야 돼? 그 무슨 뜻이야? 그렇게 핑 찍으면 몰라. 어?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
응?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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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대화를 나누고 있는 것 같긴 한데 잘 모르겠어. <laughs> 한참, 한참. 아직 아무런 직다. 이거 저기 뭐 마이 리븐이 이 누구 하나 끊어 먹으면 이기는데 저도 가만히 있지 않겠지. 어. 음. 내가, 내가 뭘 할 수 있지 여기서? 어, 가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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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어 먹었다, 끊어 먹었다, 끊어 먹었다, 끊어 먹었다, 끊어 먹었다, 끊어 먹었다. 히히히. 끊어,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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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야, 방어, 방어, 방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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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패 얼른 가져와, 방패 얼른 가져와. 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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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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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지키고. 야야, 씨, 이게 이긴 거야, 진 거야. 잠깐만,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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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미니언이 너무 많아. 야야야, 미니언한테 썼다. 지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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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키고 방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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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패. 아이고, 이거, 이거, 이거 뒤에는 막 갔는데. 야, 이거 왜 이렇게 되는 거지? 우리, 우리가 이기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아, 나 왜 기절이야? 나 왜 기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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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안돼, 안돼. 이, 일, 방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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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패 막아줘, 방패 막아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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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늦어지고, 오, 오, 야, 이거 소라카로 둘이 남으면 우리 어떻게 되냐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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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떻게 되냐 이거. <laughs> 이게 어떻게 되냐? 어, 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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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딜 두 명이 살았다고? 아, 처음에 우리가 되게 잘 걸었다고 생각했는데. 우린 소락, 우리 소락하는다. 우리 머머그가 있어가지고 피는 금방 찬다만. 저기 다 살아, 아, 다 살아났구나. 지금 이제 살아난 거구나. 바루스를 못 잡았다고? 우리 끊어 먹을 수 있을 것 같았는데 또 저쪽에서 또 바루스 지킬 테니까. 아, 미니언들 많아진다 이제. 아, 큰일 났다. 이거 미니언들 많아지면 큰일 나는데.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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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아우 씨, 안 맞아. 어휴. 아, 어디 갔어 마이. 기세매세 하고. 원딜, 아, 우리가 원딜. 아, 그래가지고 우리가 바루스를 못 끊어 먹으면 지는구만. 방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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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패 들고 큐큐큐큐큐큐큐 지키고, 지키고. 어디 갔어? 얘 때리고, 때리고, 때리고. 앞에 가고 같이 가고 기, 기절시키고. 됐어, 됐어, 됐어. 끊어 먹었어, 끊어 먹었어. 했어, 해냈어, 해냈어. 우리가 해냈어. 이거, 이거 빨리 먹어, 빨리, 빨리. 이리 와, 이리 와, 다들 이리 와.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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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저기서 힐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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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야, 뭐, 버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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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터. 바로 쏠카 먹어, 먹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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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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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 그냥 깨. 내가 맞을게. 내가 맞을게. 내가 맞을게. 같이 맞을게. 빨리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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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 와! 야, 야, 이 어려운 걸 우리가 해냅니다. <laughs> 와! 아, 야, 이걸 이겼다. 기쁘다. 아씨, 눈물 날 것 같아. <laughs> 기분 좋다. <laughs> 그래? <laughs> 우리가 잘한 거 아니었어? <laughs> 아, 기분이 좋아. 아, 너무 앞으로 들어갔다고? 아, 그래? 잘 안 되지. 뭐든 쉬운 게 없어. 와, 베이가 봐. 나 되게 잘 맞지 않았나? 받은 피해량.